아, 씨. 어? 첫판 음료수 내기예요. 칠판 사선.
아, 씨. 뛰지 마, 뛰지 마. 공부 상태에서 뛰지 마.
아, 어디까지 접어 이 새끼. 아, 이 새끼도 긴장했나봐요. 아, 욕 너무 많이 하면 안 돼. 이게 제트디예요, 형. 어우, 너무 센 척이네.
잠프랑코 졸라! 잠프랑코 졸라!
죽여, 죽여.
드사이!
어디가?
드사이의 골. 다시 한번 이 대 일로 앞서가는 첼시. 어, 음료수 빵인데. 그렇지. 자, 전방 압박 심하다. 풀어내, 풀어내. 자, 전방 압박 풀어내.
뭘 풀어내? 묶이질 않았는데, 이 형아. 죽여버려, 그냥. 그렇지.
아이고.
아니, 씨발.
졸라! 첫 번째 경기 삼 대 일로 승리하는 대역전극을 펼쳤습니다. 자, 음료수를 고르는 시간을 좀 갖도록 하겠습니다. 저는 뭐 제가 사도 상관없는데, 제가 사도 상관이 없지만 이게 또 공명정대한 게임의 결과이기 때문에 어쩔 수가 없습니다. 참고로 오늘 밥도 로드리가 샀습니다. 얼마 나왔죠?
팔만 원이야. 아. 어?
어? 보지 마세요. 양심적으로 부탁드립니다. 보지 마세요.
아, 나 안 봐요.
보지 마세요. 초반 공세에 계속해서 시달렸지만 한 번의 역습이 기회를 만들었습니다. 일 대 영.
아니, 저게 왜 패널이냐고. 존나 열받네, 진짜. 너 세레머니 연습했어요, 둘이? 죽여버려.
방금 거의 시비 건 거 아니야, 그냥? <laughs> 야, 씨!
아, 씨. 어?
넘겨라.
까비.
아, 또 전화 빡세다.
여러분, <laughs> 보준이가 선수골 났죠. <laughs> 야, 끝났다. 드디어 형을 이겨보는구나. 여러분, 어느새 보준이가 역전을 했어요. 족밥 새끼. 지금 은지 형 멘탈 나갔어요. 제가 이겼습니다, 여러분들. 여기 패자 얼굴. 교촌 잘 먹겠습니다. 바이.